호영아 아리백이 뭐예요? 달걀 100개 인겨? 허걱 달걀 100개? 실화인가? 할머니 아리백은요 달걀이 아니라 재생에너지 100% 쓰자는 거고요 이재명 후보의 약속이에요. 빠. 대한민국 그린뉴들 중심 전부 우리 호영이 똑똑하네. 고향 전북을 위해 경제대통령 이재명을… 함께 투표해요 전라북도 미래 발도다 찰랑찰랑 야너머리결이 장난 아닌데? 아빠가 개발한 전북 왕콩 덕분이지 너도 그만 처먹고 머릴 양보하세요 저추댕이를 콕! 뽝 농생명 산업수도 전북 오메 겁나게 좋네 밤밤밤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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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이좀처먹자 <mez> <이> 전라북도 미래 발도 다+ 엄마 우리 여행 어디로 가 선유도로 갈 거야 딱 옆에 선유도공원 뭔 개소리야 군산 선유도 <이> 전라북도 역사 문화 생태자원 관광벨트 감동의 쓰나미. <놀빰빰> <laughs> 음 역사도 배우고 휴양까지 가자. 똑똑하게, 밝게 재미나게. <laughs> 전라북도 미래 발도다.